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새로운 날 눈을 뜨게 하시고 하루를 시작함에 기도를 통해 하나님을 기억할 수 있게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주어진 많은 일들 앞에 분주하겠지만 떠오르는 봄 햇살의 따스함을 통해 부족함 없이 나를 품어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누리게 하시고 두려움을 이기는 사랑 앞에 늠름하고 당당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아무리 바쁘고 분주할지라도 잠시 걸음을 멈추고 하나님 앞에 마음의 무릎을 꿇고 기도하게 하시고 나의 입술이 하나님을 향해 매 순간 찬양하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 살게 하옵소서. 혹시 오늘 하루의 일과 속에서 분노와 억울함과 상처가 생긴다면 부족함 없이 넘쳐 흐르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회복하여 주시고 새 힘을 얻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께서 내가 머무는 모든 자리에 함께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